안녕하세요 여러분, 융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2023년의 목표를 세워보겠습니다. 매년 저는 1년 동안 집중하고 싶은 키워드들을 정리를 해보고 한 해 동안 이루고 싶은 일, 계속할 일, 더 해보고 싶은 일 적어가지고 창문에다가 붙여놨었어요. 올해는 제가 나, 일, 관계 이 세 가지 키워드들을 그대로 두고 올해 이루고 싶은 일들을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2023년 6월까지 뭐가 하고 싶은지를 그냥 쭉 적어봤어요. 이 노션 템플릿도 제가 밑에다가 링크로 넣어놓겠습니다. 쭉 적어보고 그거를 나, 일, 관계 이 세 가지로 분류를 하니까 총 10가지가 크게 나오더라고요. 간략하게 소개를 해보자면 나는 이제 제가 건강이랑 재미로 구분을 했어요. 건강은 저의 그런 몸 건강뿐만 아니라 마음 건강에 해당되는 일들도 넣어놨고요. 우선은 첫 번째는 요가랑 명상을 더 꾸준히 할 거예요. 요가원에 주 2회 가는 게 목표고요. 가지 못하는 날에는 혼자서 10분이라도 수리아 나마스카라를 하겠다 이런 목표를 세웠고요. 제가 요가 강사 수료증에 큰 관심이 있었던 적은 없었는데 일단은 6월까지 열심히 해보고 하반기에 강사 수료증을 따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건강관리 꾸준히 하기라고 넣어서 제가 행동할 수 있는 것들을 밑에다가 이제 넣어놨는데요. 하반기 이내로 무조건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목표여서 6월 중에 한번 잡아놓으려고 하고요. 그리고 클라이밍을 도전하는 게 올해의 목표입니다. 날씨가 풀리면 봄이랑 가을에는 또 일주일에 최소 10km씩 달리기. 세 번째 목표는 핸드폰 시간 줄이기입니다. 일어나자마자 핸드폰 보기 금지. 충전을 그래서 좀 먼 곳에다가 해놔요. 손을 뻗어서 닿을 수 없는 곳에 핸드폰을 놓고 계속 자볼 예정이고요. 제가 스크린 타임이 진짜 긴데 음악을 들어서 그런 거긴 하지만 스크린 타임 줄이기도 넣어놨습니다. 나에 있어서 재미 카테고리에 제가 넣어놓은 것들은 일단은 그림을 더 많이 그리고 싶어요. 융지투 작업실을 얻은 것도 그림 그리고 싶은 저의 그 자아, 저의 정체성을 더 끄집어내 보고 싶어서 만든 거니까 올해 6월까지 그림을 8개를 그리자라는 목표를 세워놨고요. 그다음에 또 여행을 더 자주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6월이 되기 전까지 일단은 발리에 한 번 더 갈 예정이고요. 태국의 샴발라라고 하는 페스티벌이 있는데 안신혜랑 이수현 여행 작가이자 저의 친구들 때문에 알게 된 장소예요. 이게 2월에 있어서 어떻게든 가려고 합니다. 이 일에 있어서 제가 이루고 싶은 일들은요. 개인 프로젝트들 꾸준히 계속하기. 저한테 이 개인 프로젝트라고 하는 건 채널과 제가 개인으로서 집중해서 하고 있는 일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은 상반기 이내로 새 책을 내는 목표가 있고요. 알로하융 채널에는 최소한 한 달에 3번은 업로드하자 이런 조금 현실적인 목표를 세웠습니다. 사이드에서도 커뮤니티 쪽을 생각을 해본다면 이 사이드를 좀 더 미디어 브랜드처럼 보여주고 싶은 목표가 있어요. 아무래도 시간이 걸리는 일이니까 상반기 동안 미디어로 조금 더 자리 잡히게 만드는 게 목표이고, 그리고 제가 진행을 했었던 각자의 사이드 프로젝트를 모여서 응원하고 정보도 주고받는 유료 멤버십 마스를 다시 시작하는 게 목표입니다. 사이드 콜렉티브 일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주도하는 마케팅, 브랜딩, 크리에이티브 프로젝트들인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사이드 콜렉티브 웹사이트랑 인스타그램에 작년에 진행한 프로젝트들, 작년 하반기에 진행한 거 다 업데이트하기. 실무를 진행하느라 너무 바빠서 이거를 잘 못했어요. 이 업데이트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축하할 만한 일이 있는데요. 제가 사이드로 멋지고 큰 브랜드랑 1년짜리 프로젝트를 하게 됐습니다. 조금 스케일도 있는 일이고 1년짜리다 보니까 사이드 콜렉티브가 했던 다른 프로젝트들처럼 다양한 크리에이터들이랑 프리워커를 팀으로 꾸려서 1년 동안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이건 어떻게 보면 프리워커들의 실험적인 회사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회사를 만든 거나 마찬가지여서 완전 성공적으로 잘 하고 싶어요. 여기에 저의 큰 에너지를 쏟지 않을까. 제가 리더로서 모두 다 원격 근무를 하고 모두 다 프리워커여서 다른 일들도 다양하게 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조율해서 구조를 만들고 실제로도 일을 잘 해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직은 공개하지 못하지만 저의 SNS나 사이드를 통해서도 소식을 알릴 예정입니다. 제가 작년부터 계속 함께 하고 있는 파트너들이 있어요. 시리즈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곳이 많다 보니까
DMZ 페스티벌 하는 알프스 인터뷰어로 계속 하고 있는 무신사, 우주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ESC, 그리고 식물 프로젝트로 계속 같이 하고 있는 루비.
지속적인 파트너들과 잘 일하는 목표가 또 있고요. 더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는 안 해도 되는 일은 안 하기, 선택적으로 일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관계에 있어서 이루고 싶은 일들을 생각을 해봤는데요. 가족들과 시간 보내기. 최소한 한 달에 2번, 최소한 가족들이랑 온전한 하루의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주말마다 가능하면 제 동생 집에 가서 조카도 보고 엄마랑도 시간을 보내는 편이고요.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이런 일들도 군데군데 넣어서 한 달에 최소한 2번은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10번째 써놓은 거는 마음 아끼지 않기예요. 제가 2020년에 여러 가지로 상처받는 일도 있었고 상실감을 조금 다양하게 겪었었던 것 같은데요. 내 마음만은 아끼지 말자. 내가 상처받는 게 두려워서 몸을 사리거나 마음의 문을 닫는 게 더 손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럴 때마다 오히려 한 번 더 손을 내밀고 한 번 더 용기를 내서 듣기 좋은 얘기면 하기로 결심을 하고 계속해서 생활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좋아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은 아끼지 않고 표현하는 편입니다. 올해 좀 하고 싶은 거는 작년에 고마운 사람이 너무 많았는데 그냥 이유 없이 마음을 좀 편지로 써서 보내는 거를 하고 싶어요.
계속할 일은 제 생활에 자리 잡혀있는 여러 가지 루틴들, 이걸 계속할 예정이고요. 쓰는 거, 책 읽고 리뷰하는 거 이런 거는 계속할 예정입니다. 더 해보고 싶은 일은 저는 요리를 더 자주 하고 싶어요. 제가 요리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제철 재료를 가지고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지금 여유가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제가 피아노 치는 거, 새로운 곡 연습하는 거랑 기타도 새로운 곡 연습하는 거, 맨날 치는 곡들만 쳐가지고 새로운 거를 연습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루고 싶은 일들을 쭉 적어봤는데 이거를 한번 대시보드에 제가 트래킹을 할 수 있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2023년의 키워드로 바꿀게요. 작년까지 제가 생각했을 때 내가 확보했다고 생각하는 키워드들, 이제는 다능인 하면은 많은 분들이 사이드하고 저를 떠올려 주시는 것 같아요. 계속 가져가고 싶은 키워드지만 확보를 했다고 생각을 해서 다능인 키워드를 추가를 해볼게요. 유튜브는 아직 원하는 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넣어놓고, DJ도 그렇다고 제가 여기에 엄청나게 또 집중하고 싶은 키워드는 아닌 것 같아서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프리 에이전트도 어느 정도 이제 프리워커, 프리랜서, 마케터라고 했을 때 저를 떠올려 주시는 것 같아서 이건 지울게요. 유튜브랑 사이드는 제가 올해에도 가져가고 싶은 키워드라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추가로 확보하고 싶은 키워드가 연결이라는 키워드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작년에 저의 한 해를 돌이켜보면 연결이었던 것 같다라고 했는데 작년으로 끝나는 키워드가 아니라 올해 더 심화돼서 드러나게 될 저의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가져오고 싶은 키워드는 자유입니다. 독립적으로 일하는 법. 결국에는 더 넓게 생각을 해보면 자유롭고 싶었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일을 하게 된 거고 집중해보고 싶은 키워드인 것 같아요. 하나를 덧붙일게요. 사랑. 자유라고만 했을 때 사람들이 조금 오해하는 게 있는 것 같아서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 거야. 나는 혼자서 자유로울 거야. 구속되지 않은 채로 훨훨 날 거야. 이것도 물론 자유죠. 근데 제가 원하는 형태의 자유는 연결이 되어 있고 돌아갈 곳이 있는 것도 저한테는 자유고 좀 더 나누고 연결되는 거, 이런 거에 더 가까워요. 저한테는 같은 선상에 있는 이야기라서 이렇게 키워드를 잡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루고 싶은 일을 바꿀 건데요. 2003년의 꿈들로 하고 건강으로 하나를 넣어야겠네요. 저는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더 저한테 영감을 줄 수 있는 문장들로 넣어놨어요. 결과 수치로 정해놓는 것보다 방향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액션 플랜을 내가 트래킹할 수 있는, 해냈다, 아니다, 이걸 트래킹할 수 있는 걸로 넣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에다가 주 2회 요가원 가기.
목표보다 꿈이라고 하니까 저는 더 와닿는 게 있는데요. 여러분의 2023년도 여러분이 가진 이루고 싶은 일들, 여러분의 그런 크고 작은 꿈들이 다 이뤄지기를 바랍니다. 제가 1년을 좀 돌아보고 목표를 세우면서 생각한 거는 저한테 이미 되게 많은 일들이 습관이 되었다는 거예요. 저의 다양한 ritual, 아침에 일어나서 물 마시고 이불 정리하기, 음악 들으면서 글쓰기, 식물에 물 주기, 이런 게 사실 완전히 세워놓지 않아도 어느 정도는 제 일상의 자리를 잡고 있다 보니까 생각하지 않아도 그냥 하게 되는 게 있어요. 그 작은 습관들이 분명히 저의 생산성을 높여준 게 있고요. 저는 올해의 키워드는 자유 잡았어요. 이제는 코로나 규제도 풀려서 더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게 되었는데 제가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사람들과 원하는 일을 하는 자유를 적극적으로 펼쳐보고 싶습니다. 실용적인 결과와는 좀 관계없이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창작과 취미 활동도 더 열심히 하고 싶어요. 목표와 계획 세우기에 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되게 살아있는 사람 같다 이런 얘기를 좀 반복적으로 들었었어요. 맑고 생생한 기운이 느껴진다, 아이 같은 그런 게 느껴진다는 얘기도 들었었고 이게 되게 이중적인 의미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국은 좀 나 자신으로서 내가 얼마나 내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고 깨어있는 의식으로 얼마나 내 인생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지랑 오히려 더 관계 있는 표현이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일, 성취, 명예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런 것들하고는 조금 관계없이 살아있는 사람으로 느끼게 해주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살아있는 하루하루를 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은 올해 어떤 목표를 세우셨나요? 올해의 키워드는 무엇인가요? 댓글로도 같이 영감을 주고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23년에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화이팅이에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